아니 이거를 지금 칠월 십오일이 돼서 하면은 이게 말이 되냐 이거지 내 말은. 이거를 이걸 지금 와서 얘기하면 어떡해? 이제 첫 번째 소식부터 봐야죠. 아이반 토니가 이제 맨유로 이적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밝혔습니다. 아이반 토니 같은 경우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만약에 이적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맨유가 스트라이커가 세 명이 된단 말이야. 지르크지도 이제 here we go가 떠서 오피셜만 지금 나오면 되고, 여기서 아이반 토니가 맨유로 이적하고 싶다고 했고, 심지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아이반 토니 영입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에 에프에이컵 결승전, 물론 맨시티를 상대하는 경기였지만 zero to top이라고 이제 어 얘기를 했었던 것만큼 그만큼 지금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없어요. 톱 자원이 정말로 없어서 텐하흐에게 이제 톱 자원도 빵빵하게 지원해주고 텐하흐만의 전술로 좀 약간 승화시켜가지고 아이반 토니를 어떻게 쓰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아마도 오나나입니다. 아마도 오나나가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어, 아마도 오나나가 지금 빌라로의 이적이 매우 가까워졌습니다. 뭐 오천만 파운드의 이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아마도 오나나도 지금 토트넘 영입 후보였죠. 폴 오키프 쪽에서 언급했던 선수들이 에데르송, 그 다음에 아마도 오나나 이렇게 두 명이었는데, 에데르송은 완전히 아탈란타가 절대 매각 안 한다. 그냥 난 저, 죽어도 에데르송만큼 지키겠다. 막 이런 스탠스가 너무나도 강하게 있어서 아, 아마도 오나나까지 놓치게 된다면은 토트넘의 육 번 영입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나마 뭐 아치 그레이가 잘하고 있다라는 어, 굉장히 좋은 소식은 들렸지만 아마도 오나나는 결국에는 아스톤 빌라가 선택에 내렸고, 아스톤 빌라가 정말 무섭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매일매일 그냥 소식창 킬 때마다 누굴 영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무섭습니다. 토트넘이 한 명의 공격수는 무조건 영입한다. 뭐 어떻게든 한 명은 영입한다 그러고, 에제하고 네투만큼은 정말로 관심이 있다. 에제 네투는 진짜 어떻게든 뭐 정말 좋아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나 뭐가 어이가 없냐면 토트넘이 이 공격 자원 영입하는데 돈 얼마를 쓸 건지 지금 내부에서 지금 검토 중이래요. 아니 이거를 지금 칠월 십오일이 돼서 하면은 이게 말이 되냐 이거지 내 말은. 얼마를 쓸 건지 그거를 이걸 지금 와서 얘기하면 어떡해? 거기다가 지금 여기서 안 좋은 소식이 끝난 게 아니에요. 두에까지도, 두에도 지금 토트넘이 영입을 포기했다. 왜냐하면은 두에를 지금 뭐 뮌헨, 파리, 거기다 뭐 첼시에 아스날까지도 막 언급이 되고 있을 만큼 강력한 클럽들이 너무 너무 진짜 영입을 노리고 있는 팀들이 많아가지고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두에는 사실상 포기를 해야 될 것 같고, 혹시 에제 네투가 된다고 한들 토트넘이 그 정도의 금액을 투자를 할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짧게 넘어가면 되는 건데, 사울이 세비야 here we go가 나왔습니다. 사울이 아틀레티코, 아틀레티코를 떠나가지고 세비야에 합류하는 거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어, 글쎄요, 주급을 어떻게 감당하는지에 대해서는 좀 추후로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 사울이 참 아틀레티코에서 오래 활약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세비야로 가게 되고요. 레알 마드리드가 요로한테 기다리라고 요구한 거는 이게 실제 진짜라면은 레알 마드리드가 좀 나빴죠. 왜냐하면은 요로라는 선수가 이제 열여덟이죠. 굉장히 어리고 촉망받는 선수고 이 선수가 지금 계약 기간이 일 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럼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은 상황에 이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의 이적을 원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로가 만약에 재계약을 하지 않게 된다면은 요로라는 선수, 어마어마하고 촉망받고 유망한 선수를 공짜로 레알 마드리드에 보내야 됩니다. 근데 아직 계약은 되어 있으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요로한테 접근을 해서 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와라. 우리가 돈 많이 줄게. 이적료 많이 줄게. 스타들의 입장에서는 그래, 어차피 일 년 쓰고 공짜로 보내야 될 거 맨유가 지금 뭐 들리는 말에는 육천만 유로 거의 한 팔백오십억 정도를 오퍼를 했는데 그래, 요로 일 년 쓰고 팔백오십억 날릴 바에는 지금 매각하는 게 낫지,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해서. 근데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요로한테 제안을 넣긴 넣었어요. 근데 넣은 금액이 이천만 유로에다가 옵션 좀 더 더한 정도밖에 안 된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제안한 거에 반도 안 되는 금액인데 레알 마드리드가 이 제안 받아들여라, 아니면은 나는 뭐 그냥 요로 기다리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지금 두 개의 제안이 왔는데 하나는 돈을 반밖에 못 받아. 무조건 맨유로 가야죠. 근데 지금 요로는 난 레알 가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버티고 있으니까 레알 마드리드도 너 맨유 제안 받지 말고 우리가 내년에 너 어떻게든 영입할게. 그때 자유계약으로 오면 연봉도 더 줄 수 있어. 레알 마드리드야 여기. 약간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아, 미치고 날뛰고 있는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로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레알 마드리드가 물론 뭐 정말 명성이 높은 클럽이고 알겠는데 뭔가 좀 착잡하죠. 예, 착잡합니다. 진짜 미치고 날뛰지. 지금 눈앞에서 몇백억이 불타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 이 스탠스가 유지가 된다면은 정말 헐값 받고 팔아야 돼요. 근데 거기서 만약 레알 마드리드가 너 우리 기다리게 했잖아, 천오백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아, 어, 아, 야, 우리가 돈이 없지 자존심이 없냐, 이게 진짜 나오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굉장히 재밌어질 것 같죠. 그 다음 소식이 이제 사비 시몬스입니다. 사비 시몬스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링크 같은 거는 얘기가 나온 게 맞습니다. 사비 시몬스가 역시 당연히 네덜란드 선수고요. 어, 역시 테나는 네덜란드 선수를 사랑한다. 그래서 사비 시몬스가 맨유 쪽에 링크가 났는데 우선 현재로서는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사비 시몬스를 영입하는 방법은 임대밖에 없습니다. 피에스지에다가 사비 시몬스가 공식적으로 난 이번 시즌은 임대 가겠다 얘기를 해놓은 상황이고요. 근데 사비 시몬스 같은 경우에는 재밌는 게 본인이 좀 많이 뛸 수 있는 곳을 계속 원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맨유 오면은 뭐 실컷 뛸 수 있을 것 같아서 크게 영향은 안 끼칠 것 같은데요. 근데 현재로서는 뮌헨하고 라이프치히가 사비 시몬스를 영입하는 것에 더 가깝다고 얘기가 나왔어요. 아직까지로는 분데스리가 클럽들이 사비 시몬스를 데려가길 확률이 더 높다. 그렇지만 맨유도 경쟁전에는 참여해 있다. 그리고 사비 시몬스의 이적 여부가 아마 두에의 이적 여부랑도 좀 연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뮌헨이 사비 시몬스를 데려가게 된다면은 두에의 영입에 관심이 식을 수도 있고 파리는 두에를 데려가는 서로 윈윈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어떤 게 정답이다 이렇게 딱 말할 수는 없겠지만 나올 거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바르셀로나가 아마도 오나나를 영입을 고려를 했었는데 영입을 안 했고요. 영입을 안 한 이유는 바르셀로나는 니코 윌리엄스한테 완전히 올인을 해놓은 상황이다. 니코 윌리엄스를 어떻게든 영입하겠다고 하는데, 근데 제가 알기로는 바르셀로나가 주급 관리를 좀 잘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라리가 좀 복잡해. 아, 여기 진짜 머리 아파. 근데 어쨌든 뭐 니코 윌리엄스 영입을 노린다고 하니까 우선 뭐 그런가 보다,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알기로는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니코 윌리엄스가 많이 포기해줘야 돼요, 바르셀로나를 위해서. 근데 굳이 그럴 이유가 없지. 그 다음에 오늘 드디어 비공식 토트넘 경기가 진행됐다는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얘기했었었는데 경기는 칠 대 일로 토트넘이 승리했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공식 경기이긴 하지만 이번 시즌 첫 경기였고, 토트넘이 전반에만 오 대 영으로 앞서가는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를 펼쳤다고 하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손흥민이 우선 두 골을 넣었고, 존슨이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그 다음에 무어, 어, 미키 무어가 후반전에 한 골, 그 다음에 베르너가 자살골 유도를 해서 한 골을 추가했다. 그래서 칠 대 일로 승리한 경기가 됐다고 합니다. 재밌는 포인트는 아치그레이하고 베리발, 이번에 신입생이죠. 신입생 듀오 두 명이서 동시에 선발 출전을 했고, 베리발이 메디슨 자리에서 출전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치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백에서 활약을 했다고 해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고 있고요. 아치그레이가 훈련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스테코글루가 만족하고 있나봐. 오, 그런 와중에, 야, 그러는 와중에 떴네요, 여러분. 아마도 오나나가 아스톤빌라로 Here we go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던 아마도 오나나가 Here we go가 떴고요. 오천만 파운드에 계약이 만료됐고, 오천만 파운드 보장에다가 sell-on까지 포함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마도 오나나의 이적료가 거의 천삼백억 정도 됩니다. <laughs> 넉넉 잡아 육천오백만 파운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아스톤빌라가 아마도 오나나에게 거의 한 천백억 정도를 투자를 하면서 데려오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토트넘의 또 다른 타겟 한 명이 날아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